안녕. 오늘의 시세 말씀드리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칠일 오늘의 시세입니다. 순금 판매 이십팔만 구천 원, 순금 덩어리금 매입 이십칠만 팔천 원, 순금 고금 매입 이십칠만 삼천 원, 그리고 십팔 케이 판매 이십삼만 팔천 원, 십팔 케이 매입 이십만 사천 원, 십사 케이 판매 십팔만 육천, 십사 케이 매입 십오만 육천 원 되겠습니다. 금값 흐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엄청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금에 투자하실 분, 아, 늦었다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도 기회입니다. 투자하십시오. 자, 금값 허벌나게 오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김치찌개로 밥 먹고 있습니다. 자, 정말 정말 금값이 너무 저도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금값이 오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비가 또 살짝, 오늘 비가 많이 온다는데, 자, 안전에 다 유의하시고 안전운전, 안전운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또 내일 또 시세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금값 오를 수 있습니다. 금값 오르면 또 다시 시세 올려드리겠습니다. 세컨바리, 세컨바리, 세컨바리.